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복음은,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4절 첫 단락을 하십시오. 다 아는 구절입니다. 밀알 하나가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대로 한 알로 남아있고
그대로 한 알로 남아있고 죽으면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 말씀은 저는 이렇게 묵상을 해봤습니다. 밀알 하나가 껍질과 씨앗이 그대로 있으면은 새싹이, 새 생명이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에서 이제 다음 주가 수난복음이죠. 수난복음 하기 전에 왜 밀알 비유를, 밀알이 예수님인데, 우리가 지금 이 밀알이 우리 밥상에 오르고 빵이 되고 양식이 되기 위해서는 어때요? 전부 빠져야 됩니다. 그게. 빠질 때 내가 밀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아프겠어요? 지금 나를 <clears throat> 맷돌에다 놓고 간다고 그러면은 이게 지금 살, 뼈, 뭐 전부 이게 다 갈아지는데 그 아픔이, 아까 우리 이제 베드로 회장님 말씀드렸지만은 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그 못을 박을 때 우리와 똑같은, 물론 예수님의 신성도 있지만 우리와 똑같은 인성도 있어요. 근데 여기다 큰 못을 박을 때 우리 물론 좀 바늘 하나만 들어가도 그냥 못 견디죠. 그 아픔을 참는 것이 밀알이 빠질 때, 가루가 될 때 그 아픔하고 이렇게 복음이 연결됩니다. 그래서 금주 이 밀알이 빠지는 것하고 다음 주 수난 복음하고 이것을 연결해서 묵상해 보면은 정말 예수님이, 저는 또 이것도 한번 묵상했어요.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나를 낳을 때, 나도 의사지만 처음에는 저는 산부인과도 좀 했으니까 아기를 낳을 때 그 어머니들 진통이 우리 남자들은 어떻게 상상도 할 수 없을 거야. 나도 모르죠. 그러나 의사들이 그 인턴할 때도 그 곁을 못 가요. 산모들이. 산모 곁에 가면 이 가운이 남아있지 않으면 다 찢어버려요. 안 아프게 해달라고 말이지. 일부러 그러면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가운을 잡으면 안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가운이 찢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조금 노련한 의사는 벌써 산모가 진통이면 절대 곁에 안 가요. 멀리 하고 간호사만 곁에 놔두고 멀리 돌아다니지, 갖다 놓은 옷을 가운 찢으니까. <clears throat> 그만큼 아프지만 어때요? 그 어머니가 자녀를 낳고 나면서 자녀를 낳았다고 말씀드리면 웃어요, 웃어. 지금 방금 1분 전에 그 아팠던 아픔은 어디로 가고 없어. 지금 기쁨만 남아요. 그처럼 예수님도 우리의 그 생명의 양식이 돼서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그 밀알이 가루가 될 때 정말 얼마나 아팠을까. 근데 우리가 이 밀알이 그대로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과일을 전에도 한번 설명했는가 모르겠습니다. 과일을 이렇게 설명을 하면 과일이 보면은 사과를 봅시다. 오늘 내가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사과를 안 가져갔어요. 오늘 말씀도 지금 뭘 할까 하고 하다가 우리 배도장님 기도하고 또 성가 그걸 보고 제 마음에 이렇게 어떤 감동을 받아서 오늘 밀알 비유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과일을 보면 과일 그 껍질 있죠. 표피. 표피는 장사꾼에게는 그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왜? 표피가 좀 보기가 좋아야 장사꾼한테 잘 팔리지. 어디 보기가 좀 싫으면 안 사가니까. 근데 표피를 우리가 성경에서는 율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과육은 어때요? 우리 먹는 우리에게는 맛있어야죠. 싫으면 안 못 먹잖아요. 그럼 달콤하고 그냥 맛있으면 참 하나 먹고 또 먹고 그러죠. 저도 백도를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 <coughs> 언젠가 성경 그 말씀할 때 백도를 좋아한다고 그랬더니, 나한테 그 자기 손자를 보내면은 지금 백도 간선매를 꼭 사서 보내요. 그래서 어떤 분이 백도 간선매를 사서 보내면은, 아, 이분은 전에 나한테 말씀을 들으신 분이라구나 생각하고 먹으면서 참 이제 주님께도 감사하고 우리 모두에게 감사하면서 이렇게 먹죠. 이제 근데 이 과육은 은사를 표현합니다. 은사. 그 다음에 씨는 뭘 의미한가? 진리성령. 하나님 말씀. 그러니까 장사꾼이 생각할 때는 표피가 무슨 눈에 보기가 좋아야 되겠죠. 그런데 먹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과육이 맛있어야 되고, 그런데 하느님의 입장에서는 씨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게 씨가 지금 새로 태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땅에 떨어져야 돼요. 땅이 우리 마음에 떨어지는데 이 표피하고 과육이 썩어야 돼요. 썩어서 거름이 돼야 그 씨앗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새로 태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지금 이 율법이 필요하죠? 율법은 어떤 기능을 하냐면은 율법은 이 죄를 이렇게 분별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알아듣기 힘들죠. 예를 들면 엑스레이는 알 겁니다. 병원에 가면은. 엑스레이를 사진을 딱 찍으면 어때요?
하얗게 나타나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동전만하게 나타나면 이게 폐암이에요. 간에가 나타나면 간암이고. 이렇게 이 엑스레이는 진단만 해요. 이건 폐암이다, 간암이다. 그처럼 이 율법은 우리 죄를 갖다가 구별하는, 판단하는 기능만 해요. 그러지 율법이 우리 치료 못 하잖아요. 엑스레이가 사람 치료 못 하잖아요. 치료는 의사가 하죠. 육적 치료는 의사가 하고 영적인 죄 치료는 예수님만 하죠, 이제. 그래서 율법이 없으면 우리가 죄진지 몰라요. 오늘도 지금 베드로 장님께서 지금 좋은 그 새 계약의 봉사자들에 대한 고린도후서 3장 말씀을 잘 드렸는데, 이 옛 계약은 어디에 새겼냐면 돌판에 새겨져요. 돌판 어디에 새겨지냐면 십계명이 있죠. 십계명 가서 10개의 계명이 다 새겨집니다. 근데 새 계약은 어디에 새겨지는가? 우리 살심장, 우리 마음에 새겨지죠. 그래서 마음에 새겨져서 새겨진 사람은 하늘나라의 국기는 뭡니까? 하늘나라의 국기는 이것은 바로바로 신부님의 저서에 보면은, 해설에 보면은 예로니모 성인이 그렇게 말했다고 해요. 하늘나라의 국기는 사랑이다. 하늘나라 국기는 사랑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때요? 지금 내 안에 가서 사랑이다. 이게 사랑이 표시가 되면은 이것이 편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우리는 지금 전부 그리스도 편지예요. 이것이 먹물로 써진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로 써져요. 성령 열매가 뭡니까? 사랑이죠. 기쁨이죠. 이런. 여러분이 기쁘게 사는 걸 보면은 여러분은 그리스도 편지예요. 또 여러분이 사랑으로 살아가면은 이게 그리스도 편지예요. 우리가 또 평화롭게 살아가면은, 아, 저 집은 왜 저렇게 평화롭게 살지? 별로 돈도 없는데. 또 보니까 얼굴도 별로 볼 것도 없는데. 또 보니까 뭐 대머리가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데 어떻게 저분 저렇게 할까? 나도 지금 <clears throat> 어떤 친구들이, 아, 이 친구야, 지금 네가 자네가 지금 세월이 얼마 남았다고 그 성당에 가서 뭐 그렇게 성당을 쫓아다니냐고 말이야. 제발 거기 좀 다니지 말고 우리하고 지금 여기 놀러 다니자고 말이야. 그 사람 말은 그게 옳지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어때요? 참 불쌍하죠.
우리 이렇게 명단을 보면은, 예, 의과대학 졸업 명단을 보면은, 이제 반이 전부 사망으로 나와요. 하나 사망, 하나 있고, 하나 사망. 전부 사망. 근데 매년 보면 매년 이제 한 대여섯 명씩 이제 사망을 해요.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참 안타깝고 불쌍한 사람이 자기들인데, 그분은 나보고 불쌍하다는 거예요, 지금. 아유, 미쳤다고 성당에 나가서 그거 하느냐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 편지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계하고 봉사자가 되려면 하늘나라의 국기가, 태극기가 이게 펄럭이려면 사랑이 펄럭여야 돼요. 매일매일 사랑이 펄럭이는 이런 사람이 될 때 세계가 봉사자가 되죠. 말로만 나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면 어때요? 지금 내가 누구에게 지금, 무엇을 옷 한 벌 사주겠습니다 했는데 돈 하나도 없이 옷만 사주겠습니다 하면 말뿐이죠. 그러나 내가 돈이 좀 있으면서 사주겠습니다 많이 사서 사줄 수가 있어요. 그처럼 세계하고 봉사자로서 내 안에 사랑이 이루어진 사람이 누구를 사랑한다면 실제 사랑이 나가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용서한다면 용서가 나가고, 또 누구를 내가 돈을 주겠다면 나가는 거예요. 실제 내가 그리스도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있는 분이 나가요, 이게. 그래서 성령 기도에 나와서 은사 충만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때요? 자연히 열매로 가는 것입니다, 이게. 겸손 열매로 가고, 또 절제 열매도 오고, 인내 열매도 오고, 또, 오는 것입니다, 참. 예, 그래서 밀알이 껍질이 하나하나 벌어진 것이 내 자존심이 벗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언젠가 운전을 할 때 성당에서 본당을 할 행사 때 신부님 몇 명 겹쳐서 우리 추모기도하고 또 묵주기도하고 또 뭐 하살기도, 뭐 희생기도, 희생기도를 뭘 바칠까 생각했는데 참 막막해요, 그게. 돈을 준 것이 희생이라고 생각도 되지만 또 일해줄 수도 없고, 그럼 뭘 할까 하다, 아, 저는 운전하니까 그러면 내 생활에서 찾자. 예, <clears throat> 운전할 때, 운전하면 어때요? 난폭 운전을 많이 하죠. 전부 자기 잘못을 하나도 못 봐요. 전부 남의 잘못만 보고. 그래서 아마 이것을 한번 그러면 나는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금 여의도에서 여기 오는데 하루에 나는 어떻게 쓰냐면 100번을 썼는데 100번 이거 어떻게 할까 좀 걱정을 했죠. 아니, 한 번 오는데 50번, 가는데 50번, 100번, 하루에 100번 하는 거예요.
<coughs> 그러면서 가만히 생각해. 아, 저분들이 지금 저렇게 빨리 가고 조금 더 그 위반하는 것이 바로 저게 내 모습이라구나. 바로 내가 그렇구나. 그걸 알았어요, 이제. 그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 바로 내 운전 습관이 저렇고, 내 삶이 바로 저렇게 내 삶이 형편없구나. 그걸 알면서 희생기도를 하는 그 은혜로 내가 변화가 되는 거죠. 그다음부터는 이 골목에 나갈 때도 <clears throat> 양쪽에다 차를 세우니까 어때요? 차가 못 나가겠지 않겠어요? 서서히 나가면서, 나는 뭐라고 하니, 내 차가 커서 그 분, 차를 태우는 분들 나무라지 않고 내 차가 커서 이렇게 나가기가 좀 힘듭니다. 그렇게 내가 이제 변화가 되는 거예요. 전에는 참 이 사람들이 사람이 양심이 좀 있어야지. 차를 세우면 그래도 차가 나갈 수 있도록 세우면 그렇게 봤던 내가 아, 내 차가 커서 그렇다고 말이야. 내 차가 조금만 적었으면 괜찮을 텐데. 이렇게 내가 보는 그것이 율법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차원으로. 어때요? 이웃사랑은? 여러분 박수 한번 쳐보세요. 소리 나죠? 한 손으로 쳐봐요. 소리 나요, 안 나요? 근데 예수님하고 쳐봐요, 손 없다. 또 옆에 사람하고 한번 쳐보세요. 이건 뭐냐면은 내가 상대방 입장으로 가져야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처럼 이웃사랑은 내가 상대방 입장으로 가져야 이웃사랑이에요. 그 사람이 여기다 차 세울 때는 오직이 차 세울 데가 없으면 세웠겠어요, 지금. 그렇다면 내가 그 사람 입장으로 생각하면은, 아, 차 세울 데가 없으니까 여기다 세웠구나. 주차장이 없어서 세웠구나. 그렇게 하면은, 아, 사람이 양심도 없지. 그냥 세우면 그런 소리가 안 나오죠. 또 우리가 시어머니는 며느리 입장으로 한번 가보죠. 며느리는 시어머니 입장으로 가질 때 그것이 이웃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희생기도를 하면서 이제 그때는 본당날만 되면 희생기도를 바쳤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1년 12달 계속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는 이제 기도 제목이 조금 바뀌었죠. 모든 죄인들을 해결을 위해서. 그러니까 어때요? 한 번 다른 사람이 위반을 하고 하면은 나는 기도 하나가 또 올라가죠. 그러니까 어때요? 어서 위반해라. 위반해도 기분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오면은 그냥 또 위반하려고 들어오면 어서 들어오라고 또 손짓하고 이렇게. 얘는 어서 들어오라는 거예요. 왜? 당신 때문에 내가 지금 기도 하나가 더 올라간다고 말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소아과에서 체험할 때 처음에 이제 제가 의사생활 한 45년 했어요. 의사생활 한 45년 했으니까 의사로서 상당히 오래 한 겁니다, 지금.
네, 그런데 이 애기들이 청진기를 귀에다 대고 가슴에다 대는데 막 울면은 그 소리가 확대돼가지고 막 고막이 터질 것 같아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럴 때 저는 어떻게 생각하면, 주님, 이 어린아이들을 전부 아기 예수님으로 좀 보게 해주십시오. 또 천사들로 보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아기들 울음소리는 음악, 노랫소리가 돼요. 음악으로 들리게 해주십시오. 또 정확히 말하면 복음성가로 좀 들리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니까 진짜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4절 저 따라서 하십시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구하면 다 이루어 주겠습니다.
다 이루어 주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으로 기도하면 다 이루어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도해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기도 있습니까? 나는 주님께 기도하는 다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물론 시간은 좀 때는 이 시간은 차이가 있겠죠. 그러나 다 이루어져요. 여러분 기도하면 다 이루어집니다. 그럼 대신 저주하는 기도하면 그쪽으로 이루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 보고 이 빌어먹을 놈아 해가지고 실제 빌어먹으면 어떻게 돼요? 또 이 죽을 놈아 해가지고 죽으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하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 성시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좋은 것이고 축복이고 저주고 다 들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우리는 이왕이면 축복 기도만 해줘야지. 저주 기도해가지고 만약 저주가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그렇게 하면은 큰 손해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좋은 축복 기도만 해줘야 돼요. 기쁜 소식을. 그래서 이제 그다음부터는 애들이 오면은 어때요? 하나를 10명을 보면, 아, 예수님 10명을 예수님 하나를 맞이하는 거예요. 또 10명이 뭐 엄마까지 오면은 예수님 20명. 오늘 우리들이 지금 만난 사람 많이 있죠. 그 사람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다 내가 예수님을 맞이했다 하면은 가장 보잘것없는 가장 소자를 맞이해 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한테 해주는 거, 예수님 맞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남편도 예수님을 맞이해 보세요. 또 자녀들도. 또 애물단지 자식을 위해서 기도해 보세요. 우선 내가 예수님을 먼저 만납니다. 그렇게 하고 후회가 편해요. 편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밀알이 정말 빠져서 가루가 될 때 그 아픔이 있지만, 그러나 어때요? 육적으로는 빵이 돼서, 서양 사람도 빵이 주식이니까 빵이 양식으로 오고, 영적으로는 그분이 성체가 돼서 우리 안에 오셔서 영원히 우리하고 함께 사는 생명 양식이 되는 거죠. 육의 양식과 생명 양식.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아픔을, 희생을 우리가 참아야 돼요. 그래서 십자가 반드시 성경 전체는 전부 수난과 죽음과 부활입니다. 성경은 전부 한마디로 말하면 수난과 죽음과 부활이에요. 그래서 어느 성인이 <clears throat> 지금 그 암으로 인해서 죽게 되는데 고통이 심해요. 근데 생명의 책을 좀 갖다 주십시오 하니까 다른 수사들이 전부 성경책을 갖다 줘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다른 또 묵주를 갖다 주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또 성가책을 갖다 주니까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초만 생각해 봅시다. 뭐겠습니까? 스스로, 예? 예, 십자가입니다. 바로 우리 베드로장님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잘 말씀드렸습니다. 십자가예요. 그 성인은 한마디로 이 신구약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 그럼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로서 천국 완성을 해놨는데, 이제 차례는 나 차례예요. 예수님만 수난받고 죽고 부활하고 내가 하면 안 되죠. 예수님과 함께 내가 수난받고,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고, 밀알이 빠져서 가루가 될 때 죽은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내가 부활해야 돼요. 이제. 부활한 삶은 뭐냐? 살아있으면은 사랑하죠. 죽은 사람은 사랑 못해요. 그러니까 내가 사랑이 없다고 그러면 아직 내 율법에 죽어있는 사람이에요. 살아있으면 반드시 내가 이웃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이웃사랑은 어려운 것 아니에요. 내가 상대방 입장으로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내조 다니는 어떤 할머니는 내조 활동을 아무것도 안 해요. 가서 한 30년 전 얘기입니다. 아, 40년 전 얘기. 그때는 세탁기가 없으니까 그 집에 가니까 <clears throat> 자녀들이 한, 어서 오십시오. 자녀들이 7이에요, 7. 아들, 딸. 근데 아들, 딸 7명에 대한 그 개구장이들 빨래를 하려면 어머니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내주 활동 가서 아무것도 안 해. 얼른 같이 빨래만 해주는 거예요. 한 소리 안 하고. 빨래만 다 해주고, 그렇게 3개월 하니까 나도 성당 좀 나가게 해달라고. 그래서 빨래 3개월 해주고 그 영혼, 한 영혼을 구했다고 그래요. 그 이웃사랑이에요.
또 우리 신부님 강론하시지만 고백성사 볼 때 그 바쁜 성탄 성탄이라든가 수난 때 고백성사 볼 때 신부님은 그냥 빨리빨리 주려고 그러는데 가서 할머니가 그냥 그 얘기를 막 처녀 때 또는 젊었을 때 또는 늙었을 때 얘기를 참 늘어놓으니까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30분 이상 하지. 그냥 죽겠그런 고생하고 있는데 다 듣고 나니까 그냥 마음이 후러나고 가는 거예요. 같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뭐라고 그래요? 그 양신부님 와서 그랬죠. 빳빳한 그 배추 그러진 돈 하나가 딱 들어보니까 뭔가 봤더니 신부님한테 쓰라고 말이지 하나 다 넣어주더래요. 그 고백실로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어때요? 노인들한테서 얘기만 옆에서 들어주는 것도 이웃사랑이에요. 자꾸 할머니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가만히 한 30분만 들어주면은 그 할머니 치유가 되는 거죠. 그게 고백성사도 치유기도입니다. 신부님 가만 들어주고 보속을 하지만 그냥 들어주면 그 사람 하고 그냥 나가요. 너무 깊어서. 그래서 우리가 이 밀알의 비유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도 가정에서 뭔가 하나 정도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좀 버려야 되지 않겠는가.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옛날에는 골프를 버렸는데 <clears throat> 요새는 이 교만이라는 것은 그냥 나이가 먹을수록 교만은 다 없어져요. 그래서 나는 이번에 교만과 내 자랑을 좀 버려야 되겠다. 근데 교만이 뭔가 하고 원문을 보니까 이 헬라 원어 성경을 보니까 피시오란 말이 교만하단 말이 φύσις, 본성에서 나와요. 본성 뭐냐면 아담하가 하느님과 같아지기 위해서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교만이에요. 그때부터 우리는 어때요? 선과 악이 나와요. 예를 들면 우리 마리아 회장님은 성가를 잘 하신다. 또 나는 성가를 못한다. 자꾸 비교하는 거예요. 이게 선악과예요. 또 누가 제일 젊습니까? 저분은 왜 젊은데 이분은 늙어서 주름이 많으냐? 너는 왜 봉사를 많이 하는데 나는 봉사를 못하는가? 자꾸 비교하는 거. 이런 것이 선과 악으로 비교하는 거예요. 사랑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나와서 한 번도 선악과를 사용한 적이 없어요. 어때요? 창녀들하고도 그냥 가만히 식사를 하고 발을 씻겨줘도 가만히 있죠.
또 나병 환자하고도 어때요? 나병 환자도 그냥 안수해서 치유해주죠. 세리들, 죄인이라고 하는 세리들하고 어때요? 식사를 같이 합니까? 안 합니까? 그렇죠. 간음한 여인은 아주 부정하게 생각했는데 간음한 여인도 다 치유해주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선과 악이 없는 분이에요. 너희들의 죄가 지는 것은 원인으로 보니까 나를 못 만나기 때문에 나를 만나면 무슨 소리냐 그 말이야. 근데 우리는 어때요? 살인하면은 결과를 보고 따지죠. 근데 예수님은 원인 따져요. 너희들이 생명이시고 사랑이 내가 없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내가 있으면은 사랑이 있는데 살인을 하겠느냐? 내가 사랑이 있는데 간음을 하겠느냐? 여러분, 사랑이 있으면 간음해요? 안 합니다. 그러니까 십계명도 사랑으로 하는 겁니다. 1계명부터 전부. 내가 아가페 사랑이 들어오면은 절대 두신 안신은 안 둡니다. 예수님만 사랑합니다. 또 정말 아가페 사랑이 오면은 주일날 오지 말라 해도 저절로 와요. 와서 막 주님을 찬양해요. 또 살아가면 어때요? 길가에 가 있는 노인도 데려다가 씻겨주고 음식 줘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그냥 길로 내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랑하면 남 안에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면 도둑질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밀알이 가루가 되는 것을 우리가 이 수난주일 동안에 묵상하면서 우리 모두는 정말 우리 자녀들의 양식이 되기 위해서, 남편의 양식이 되기 위해서 정말 우리는 희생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미리 빠지는 그런 어떤 어려움, 수난, 고통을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나 혼자 그걸 지고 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그걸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하면 다 주님께서 어때요? 이루어주신다고 피로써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사순절 때는 정말 밀가루를 많이 묵상하면서 우리도 이웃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정말 초가 이렇게 타서 내려오면서 녹아나면서 자신을 불사르면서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내 자신을 자꾸 이렇게 희생하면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면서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합시다. 감사합니다.